안녕하세요, 오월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이번 겨울 마지막 쇼핑으로 구매한 옷들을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진짜 고민을 많이 하고 산 것들인데 다행히도 대부분 다 마음에 들어서 얼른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번에 구매한 것들 바로 보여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옷은 요 퍼 자켓이에요. 정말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받자마자 깜짝 놀랐던 옷인데 일단 얘는 5만 원대에 구매를 했어요. 근데 뭔가 상품 설명도 한겨울에도 착용할 수 있을 정도로 따뜻하다고 적혀 있어서 후기들도 다 퀄리티가 너무 좋다고 칭찬이 되게 많았고 좀 반신반의하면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일단 받아보니까 진짜 어떻게 이 가격에 이 퀄리티가 나올 수 있지? 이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자세히 보여드리면 얘 같은 경우는 퍼 자켓인데도 되게 귀여운 느낌을 이 단추가 살려주는 것 같아요. 이 단추도 되게 매끈매끈하고 스트랩 부분은 약간 가죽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저는 혹시 너무 짧지는 않을까 좀 걱정했는데 그렇게 짧다는 느낌은 전혀 안 들었고, 그리고 일단 너무 부드럽고 정말 털빠짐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안에가 이렇게 누빔이 들어가 있는데 진짜 따뜻해요. 제가 반팔 니트를 입고 요거 하나만 걸치고 나갔었거든요. 근데 진짜 하나도 안 추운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한겨울에도 입을 수 있는 옷이 맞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퍼자켓 특성상 사람이 이렇게 조금 더 커 보이긴 할 수는 있는데 부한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좋았던 거는 이렇게 단추를 잠궜을 때 이렇게 막 벌어지지 않고 되게 잘 여며지더라고요. 뭔가 단추의 위치가 적절하게 달려있다고 해야 되나? 이건 정말 단점이 없는 옷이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이 주머니 안에도 퍼여가지고 너무 부드럽고, 단점 하나 있어요. 주머니가 좀 뒤쪽에 있다고 해야 되나? 여기 옆 라인에 주머니가 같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손을 뒤로 해서 주머니를 넣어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그 부분은 조금 아쉬워요. 그래서 이쁘니까 그 부분은 충분히 감수할 수 있는 정도? 진짜 너무 추천드려요. 너무너무. 그대로. 짜라란! 정말 산뜻한 컬러의 패딩을 구매를 했어요. RRACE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고 원래 가격대는 20만 원대인데 저는 쿠폰 먹이고 뭐하고 해서 한 13, 4만 원대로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얘는 거의 ASMR 수준으로 이렇게 걸어다닐 때마다 바스락바스락 그런 느낌이 좀 나고, 얘는 일단 오리 깃털이랑 솜털이 들어있는 다운 패딩이고요. 만져봤을 때 엄청 얇은데 되게 보온성은 좋은 것 같아요. 다운이라서 확실히 뭔가 가벼운 느낌도 있고, 이렇게 퀼팅 패턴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사실 reversible이에요. 그래서 뒤집어 입을 수도 있는데 안쪽에는 딱 깔끔한 느낌으로 들어가 있는데 저는 이 퀼팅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만 거의 입고 다니고 있어요. 길이는 하프 기장이에요. 그래서 입었을 때 허벅지 중간 정도까지 오는 기장이고 품이 되게 넉넉해서 안에 되게 많이 껴입기 좋더라고요. 이렇게 지금 청바지랑 같이 매치를 해도 너무 예쁘고 짧은 바지나 치마를 입고 그 롱부츠랑 매치해도 또 느낌이 괜찮더라고요. 이게 어깨가 이렇게 좀 내려오는 느낌이라 이 부분을 걱정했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거슬리는 그런 느낌은 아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카라가 되게 커서 이 부분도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주머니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바스락 소리가 <laughs> 근데 정말 편하게 입기 너무 좋은 옷이고요. 근데 한 가지 단점은 얘가 이렇게 양면이다 보니까 단추가 앞뒤로 이렇게 달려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잠글 때 좀 힘이 들어요. 스무스하게 잠기지 않고 약간 좀 힘을 줘서 잠궈야 되는 그런 건 있어요. 약간 유니크한 컬러감의 패딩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완전 추천드립니다. 전 사실 밝은색 패딩을 사고 싶어서 화이트나 아이보리 컬러로 계속 찾아보다가 요거를 딱 발견하고 진짜 바로 질렀어요. 너무 잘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요 아주 핑키핑키한 트위드 자켓인데요. 요건 사실 완전 최근에 구매한 거는 아니고 구매한 지 좀 됐는데 요번에 같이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일단 얘는 청바지랑 입으면 너무 예뻐서 거의 맨날 청바지랑만 입고 다니거든요. 트위드 소재인데 이런 식으로 펄감이 자잘하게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반짝반짝하는 느낌도 있어요. 그리고 단추도 이렇게 같은 톤 핑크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동그란 단추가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제가 4만 원대 정도에 구매를 했고요. 핑크 색깔 트위드 자켓이 사고 싶어서 계속 찾아봤던 거라서 저는 너무 만족을 했고, 얘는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팔이 조금 짧은 편이에요. 입었을 땐 이런 느낌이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팔이 좀 짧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소재가 되게 얇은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딱 봤을 때 질이 엄청 좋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 그치만 저는 요새 핑크를 좋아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잘 입고 다녀요. 얘는 진짜 봄에는 단독으로 입고 다니면 너무 화사하고 예쁠 것 같아요.
요번에 소개할 옷은 이 너무너무 귀여운 패딩 큐롯 팬츠예요. 요게 치마 바지입니다. 이렇게. 사실 얘는 배송이 진짜 오래 걸렸어요. 일주일 가까이 걸렸던 것 같은데 그래서 좀 화가 났거든요. <laughs> 배송이 너무 느려서. 근데 받아보는 순간 화가 눈 녹듯 녹았습니다. 너무 너무 예뻐요. 딱 만졌을 때 엄청 토실토실 폭신폭신 치마가 이런 걸 진짜 처음 봐가지고 뒤에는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고요. 옆에 지퍼가 있습니다. 컬러는 네이비 컬러예요. 플리즈 노 댄싱이라는 쇼핑몰에서 4만 원에 구매를 했어요. 근데 정말 겨울에 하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게 이렇게 되게 가볍다. 정말 패딩 치마답게 되게 따뜻해요. <laughs> 괜히 패딩 치마가 아니더라고요. 이런 퀼팅 같은 패턴 때문에 입었을 때 좀 더 귀여운 느낌을 주는 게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얘는 뭔가 치마가 되게 올곧다? 이런 <laughs> 느낌이 드는 게 뭔가 접기가 미안하다고 해야 되나? 이 치마한테? 이게 진짜 이렇게 폭신폭신할 수가 있나? 퀄리티는 진짜 좋고요. 이번에 산 옷들 중에서 그 첫 번째로 소개해드린 퍼자켓이랑 거의 공동 1등으로 마음에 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소개해드릴 아이는 되게 디자인이 많이 들어간 바지예요. 앞뒤로 양털 이 라인이 두 줄씩 들어가 있어요. 앞에, 뒤에. 그리고 주머니 쪽에 이렇게 배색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찢어진 듯한 <laughs> 그런 느낌? 네. 얘도 딱 보자마자 아, 이거는 사야겠다 하고 별로 망설이지 않고 샀어요. 밑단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커팅되어 있는 느낌이고 입었을 때 핏은 통이 엄청 넓지는 않아서 진짜 깔끔하게 일자로 딱 떨어지는 그런 핏이에요. 핏 너무 예쁘고 진짜 위에를 그냥 아무거나 툭 걸쳐주고 요거를 입어줘도 바지에 디자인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심심한 느낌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새 되게 손이 많이 가는 바지고 사실 이게 상품 설명에는 겨울용이라고 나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안에 기모가 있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니라서 완전 겨울용은 아니고 오히려 봄, 가을에 단독으로 입기 좋은 그런 바지인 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 예뻐요. 제 스타일이에요. 아마 약간 어떻게 보면 조금 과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이런 게 되게 레트로한 느낌을 주잖아요. 근데 저랑 아마 스타일이 비슷하신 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런 거. 요번에 소개해드릴 옷은 앙고라 롱 원피스예요. 이게 되게 특이한 게 소재가 약간 수건? 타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소매가 짧은 편이지만 겨울에 어울리는 그런 원피스고요. 컬러는 약간 어두운 옐로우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뒤쪽에는 이렇게 트임이 들어가 있습니다.
되게 도톰한 편이어서 가디건 같은 거나 자켓에 매치해주면 겨울에도 충분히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는 저는 이 소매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샀어요. 이게 약간 이렇게 새침하게 소매가 이렇게 슉 돼 있거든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패드가 들어가 있는데 뭔가 어깨 부분이 조금 부자연스러워 보이는 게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이 패드는 좀 뗄까 생각 중이에요. 뒤에는 이렇게 지퍼로 오픈하고 클로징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이게 되게 롱한 기장감이어가지고 거의 종아리 중간 아래까지 내려오고요. 이거는 바이도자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고 5만 원대에 구매를 했어요. 아까 그 핑크색 트위드 자켓이랑 택이 똑같은 것인 것 같아요. 이런 원피스 입고 위에 퍼자켓 같은 거 매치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가죽 자켓 같은 거랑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 넥라인은 되게 베이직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얘는 최대 단점이 정전기가 조금 심해가지고 정전기 방지 스프레이 같은 거를 뿌리고 다 입어야만 될 것 같아요. 지금 소리가 들릴지 모르겠는데 계속 정전기 소리가 <laughs> 들리거든요. 그리고 입었을 때 핏은 허리 쪽이 약간 슬림하게 들어갔다가 살짝 퍼지는 느낌의 A라인이에요. 그래서 입었을 때 뭔가 실루엣이 되게 예쁘고 그렇습니다. 마음에 듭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옷은 요 브이넥 니트인데요. 생긴 게 약간 가디건 같이 생기긴 했는데 따로 오픈을 할 수 없는 그런 니트예요. 그래서 넥이 조금 깊게 파여 있는데 저는 이렇게 살짝 뒤로 제껴서 입는 것 같아요. 얘는 가격대가 제가 10,000원대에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질이 생각보다 좋아서 놀랐고 이런 소재 자체가 생각보다 이렇게 탄탄한 소재더라고요. 근데 이런 밑단이나 소매 부분 같은 데가 살짝 퀄리티 부분이 조금 아쉽기는 한데 크게 거슬리지는 않았고요. 여기 보시면 실루엣이 되게 약간 이렇게 아래쪽이 이렇게 조금 핏대는 그런 느낌으로 입어지고 이렇게 트임이 밑단에 있어서 이 부분도 좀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입었을 때 좀 여리여리한 느낌을 주는 게 있고 뭔가 엄청 오래 입을 수 있을지는 좀 입어봐야 알겠지만 그래도 저는 이 가격대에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소재는 좀 따뜻한 소재인데 두께가 막 부한 니트가 아니라서 남은 겨울 그리고 봄까지 되게 잘 입을 것 같습니다.